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자를 향한 하나님의 디자인 여하디를 섬기는 길미란입니다. 여하디 채널은요, 하나님의 딸, 아내, 엄마, 그리고 선한 이웃으로 살아가며 복음을 빛나게 하는 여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오늘은 걸 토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성경적 여성성에 대한 딸과 엄마의 대화입니다. 두 번째 장은 어떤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요? 짜자잔! 불완전함이 완전함을 만든다. 자, 이야기 여러분이랑 함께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딸과의 관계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딸이 없어요. 그런데 동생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동생이 5명이나 있거든요. 그 동생들과의 관계도 사실 쉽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혈연지간이지만 너무나 딸과 엄마가 다르죠. 서로 너무 달라서 대화할 공통의 화제가 없거나 또 대화 방식이 너무 달라서 부딪히니까 에이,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다가 보면 어쩌면은 이런 심각한 어떤 견해 차이들을 방치하다 보면 서로가 멀어지고 계속해서 더 멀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서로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되죠. 내가 왜 우리 엄마 딸로 태어났지? 아니, 나한테 왜 저런 딸이 있는 거야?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답은 분명합니다. 왜 그렇게 그런 엄마의 딸로 태어났고 왜 그런 딸이 여러분의 딸이냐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녀 관계를 맺어 놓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서 우리에게 딱 맞는 엄마와 딸의 관계를 허락하셨어요. 시편 139편 16절 말씀에 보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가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오타가 있네요. 애교로 잘 봐주시고요. <laughs> 우리의 모든 날들이 정해져 있다면 우리의 태어난 날도 정해져 있다는 뜻이고 우리가 어느 가정에서 태어나게 되었든지 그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17장 26절 말씀에 보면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한계를 정하셨다고 이야기해요. 사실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 하나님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세상을 창조하기 훨씬 더 이전에 우리가 맺을 가족, 엄마와 딸의 관계를 하나님 미리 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와 딸의 관계는요, 짐이 아니고 좋은 선물이에요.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서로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도록 독특한 능력과 재능을 주셨고 은사와 장점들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선하신 하나님을 의심할 정도로 엄마가 내 엄마인 게 힘든 사람들이 있죠. 엄마가 아픈 사람들이거나 특별히 알코올 중독자거나 언어폭력을 행하거나 학대한 그런 엄마들, 집을 떠난 그런 엄마들이 있다고 한다면 딸을 사랑해야 할 사람이 사실은 오히려 큰 상처를 주는 그런 엄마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반대로 또 딸의 반항심 때문에 깊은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는 엄마도 있을 수 있어요. 딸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엄마에게 등을 돌리고 반항심에 분노가 가득하고 까칠할 수 있죠. 어떻게든 엄마는 사랑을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 가까이 가려고 하면 할수록 거기 더 깊어져 가면 얼마나 힘들까요? 또 딸의 어떤 삶의 방식이 엄마를 골치 아프게 하고 너무 힘들어서 아, 차라리 딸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가족인데 왜 이 가족이 족쇄가 되는 것일까? 왜 이렇게 떼어버릴 수 없는 힘든 관계를 주님이 주신 것일까? 이런 질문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요, 요셉의 이야기들을 알 수 있잖아요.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미워해서 사실 하면 안 되는 일을 하죠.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그러나 형제들의 이 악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주권적인 어떤 사랑으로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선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처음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요셉이 노예로 있을 때 모함을 받게 되고 또 옥에 갇히면서 정말 오랫동안 고생을 해요. 그런데 성경은 곳곳에서 하나님이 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은혜를 입는다고 이야기하세요. 마침내 요셉이 애굽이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 온 세상에 기근이 들잖아요. 그 기근으로 힘들었던 자기 가족을 구해내고 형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형제들이 이제 자기들이 죽음을 당할까 봐 벌벌벌 떨고 있는데 그 형제들을 향해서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의 눈으로 얼마나 형편없는 그런 엄마를 만났든지 또 엉망인 딸을 만났든지 그 누구도 선하신 하나님의 의지를 꺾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엄마와 딸의 관계 속에서 정말 은혜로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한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요셉의 그 고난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시련을 통해서 아름답고 놀라운 선을 행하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에 충분하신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그 관계 속이라도 그 어렵고 힘든 모녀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때때로는 힘든 우리의 모녀 관계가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위해서 미리 예정되었다는 확신을 가진다면 사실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각자의 연약한 어떤 한계들이 있지만 그런 그 연약함의 한계들을 사용하시잖아요. 그 연약함의 한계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모난 부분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불완전함을 사용하셔서 완전하게 될 수 있도록 빚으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중에 엄마들 중에 아주 깔끔한 엄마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반대로 엄마가 깔끔하게 해놓은 것을 삽시간에 망가뜨리는 딸이 있어요. 그럼 부딪히겠죠. 어쩌면 하나님은 이런 딸을 사용해서 엄마가 자신의 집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해 라는 어떤 지나치게 몰두하는 그런 마음들, 어쩌면 그것을 우상으로 삼는 마음들을 다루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 엄마와 함께 산 딸들이요, 결혼을 하면 자기 가정을 정말 질서 있게 깨끗하게 잘 관리한다고 해요. 그래서 서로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시너지가 일어날 수 있도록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정해놓으신 차이 때문에 엄마와 딸이 정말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성품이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사실요, 우리의 엄마와 딸의 관계, 어쩌면 이 세상의 모든 관계는요, 부부관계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의 관계도 그렇고요, 두 사람이 서로 편안함을 느끼고 좋아하도록 처음부터 잘 어울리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관계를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관계 안에 하나님의 더 큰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큰 목표일까요? 하나님이 서로의 약함을 보고 우리가 죄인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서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우리가 서로 다 맞는다면 사랑이 뭔지 배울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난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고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 성경적인 여성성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엄마도 배워가고 딸들도 잘 배워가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 엄마가 성경적인 여성성을 후대에 아름다운 우리 딸들에게 전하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고요. 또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엄마와 딸의 이 관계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또 그분이 만들어 놓으신 관계도 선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요, 아마 놀랍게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이 진리는요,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모든 관계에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아무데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왜 하필 우리 엄마지? 왜 하필 우리 딸이야? 이런 질문들이 올라온다면 왜 하필 우리 남편이야? 왜 하필 우리 교회야? <laughs> 왜 하필 저 사람이랑 같은 공동체야? 이런 질문이 올라온다면 우리는 그 질문들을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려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관계를, 모든 관계를 미리 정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딸과 엄마의 관계는요, 하나님이 성경적인 여성성을 전수하고 전수받기에 완벽한 조합입니다. 물론 엄마와 딸은 날마다 부딪히실 거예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부딪힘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신다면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우리 딸들과 그럼 어떤 질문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자, 딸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걸톡 타임 2인데요. 너와 내가 서로 다른 점 중에, 우리 딸이랑 엄마랑 서로 다른 점 중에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외모든지 성격이든지 관심사든 중에 좀 서로 웃기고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나눠보시고요. 우리는 어디가 닮았을까? 또 시편 139편 16절, 사도행전 17장 25절에 보면 엄마 딸의 관계에 대해서 이 말씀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고요. 또 우리를 엄마와 딸로 묶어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모녀 관계를 이해하는데 또 우리에게 다른 점들을 이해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요. 혹 우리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엄마의 어떤 연약함 때문인지 아니면 딸의 연약함 때문인지도 한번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연약함들이 우리가 성경적 여성성을 배우고 또 전수하는데 완벽한 조합이라는 걸 또 생각해 보시고요. 또 혹시 그 연약함들을 서로 이야기한다면 연약함들을 서로 용서도 구하시고 또 서로 축복해 주시는 그런 시간도 함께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와 딸을 위한 특별 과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서로 엄마와 딸에게 편지를 좀 적어보세요. 상대방에게 가장 좋게 여기는 그런 장점들 하나를 또 이렇게 적어보시고요. 그 특징이, 그것이 성경적인 여성성으로 성장하는 데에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딸들이 엄마에게 또 감사하는 편지 썼으면 좋겠고요. 또 엄마들도 딸 안에 있는 아름다운 그 성경 여성성의 성품을 찾아주셔서 격려하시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2장 어떠셨어요? 불완전함이 완전함을 만든다. 하나님이 우리 관계를 처음부터 결정해 놓으셨다. 소망을 갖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거고 또 여러분이 이 성경적인 여성성을 여러분의 딸에게 전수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실 거예요. 저는 너무너무 많이 기대돼요. 3장도 기대되시죠? 3장도 함께 같이 공부해 보죠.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같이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만나요.